이제 십삼 주차 사 교시에서는 요 과제를 이렇게 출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린더 그 상자 A가 그 컨베이어 A에서 쭉 이렇게 흘러와서 실린더 A 위치에서 오게 되면은 실린더 B가 이렇게 그 전진을 해서 상자를 컨베이어 B 위치로 옮기고, 저 B 위치에서는 실린더 B에 의해서 컨베이어 B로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자, 이게 컨베이어 B로 올려놓고 나면은 실린더 A는 후진, 실린더 B가 후진. 자, 이렇게 하는 것을 그 삼 교시에서는 오 포트 이 위치 방향 밸브를 사용했지만은 여기에서는 삼 포트, 아, 오 포트 삼 위치 방향 밸브를 사용해서 그 제어하는 시퀀스 회로를 한번 작성해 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 삼 교시와 마찬가지로 작업 신호는 누름 버튼 스위치. 자, 비상시를 대비해서는 비상정지 스위치를 사용하면은, 자, 여기서는 그 자리에 멈추게 되겠습니다. 삼 교시에서는 비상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그 전진을 하다가도 바로 이렇게 후진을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만은 이번엔 여기에서는 그 자리에 이렇게 멈추게 되고, 자, 멈추게 되면은 원점 복귀 스위치에 의해서 다시 원점으로 복귀한 후에 다시 이렇게 작업을 하는 이런 시퀀스 회로를 한번 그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압 회로는 삼 교시와 그대로 같습니다. 단지 달라지는 것은 요 방향 밸브, 요게 지금 위치가 하나, 둘, 세 개 있는 이런 중립 위치가 추가된, 자, 요런 그 오 포트 삼 위치 방향 밸브를 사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요 밸브 하나만 바꾸었으므로 자, 그 나머지 공압 회로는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했을 경우에 그 전기 시퀀스 회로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고민을 해서 요 과제를 수행해 주기 바랍니다. 자, 제 작동 선도를 보게 되면은 실린더 A는 일 단계에서 전진, 이 단계에서는 실린더 B가 전진, 자, 삼 단계에서는 실린더 A가 후진, 사 단계에서는 실린더 B가 후진. 자, 이것은 삼 교시와 똑같습니다. 같지만은 여기에서 그 삼 위치 밸브를 사용하기 때문에 요 솔레노이드 밸브가 자, 이렇게 전진, 전진하고 나서는 요 오프된 상태, 그 솔레노이드 그 실린더 A의 솔레노이드 일 번이 이렇게 off가 돼준 상태에서 대기를 하고, 자, 그 다음에 그 B가 전진할 때는 전진만 솔 쓰리가 이렇게 on이 되고, 그 다음에는 off가 돼서 대기된 상태. 자, 후진하기 위해서는 실린더 A 후진하기 위해서는 그 실린더 A의 솔 투가 이렇게 그 on이 돼줘야 후진이 되겠습니다. 자, 실린더 B 후진은 그 솔레노이드 밸브의 솔, 그 솔 포가 이렇게 off가 돼줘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실린더 A가 전진, 실린더 A가 전진 중에 요 비상 정지 스위치가 돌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모든 밸브를 다 off를 시켜서 그 자리에 멈추게 되겠습니다. 자, 멈추었으면은 다시 운전을 시키기 위해서는 요 원점 복귀 버튼 스위치 이걸 눌러줘야 되겠습니다. 원점 복귀 스위치를, 스위치를 눌러주고, 자, 원점 복귀가 완료가 됐으면은, 자, 이렇게 그 원점 해제, 원점 복귀 스위치를 해제하고 시동 스위치를 눌러주면은 전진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단계, 요 단계의 대, 단계를 그 전기 시퀀스 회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전기 시퀀스 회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 전기 시퀀스 회로를 보고 실제 여러분은 이제 Automation Studio를 사용해서 한번 작성해 보면 되겠습니다. 요 피비원은 그 시동, 피비투는 비상정지, 자, 피비쓰리는 원점 복귀, 피비포는 원점 복귀 해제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양, 그 방향, 양 솔레노이드 밸브를 사용함으로써 요 솔레노이드 원과 솔레노이드 투는 실린더 A, 솔레노이드 쓰리와 솔레노이드 포는 실린더 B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시퀀스를 작성해서 자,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해보게 되면은, 자, 현재 상태는 두 개 다 이렇게 후진된 상태, 후진된 상태이므로 limiter 밸브 일 번과 limiter 밸브 삼 번이 이렇게 on된 상태, on된 상태에서 여기에 전부 다 양 솔레노이드 밸브는 이렇게 중립 위치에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이 피비원을 누르게 되면은 전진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피비원에서 전진, 실린더 A가 전진을 하고, 그 다음에 실린더 B가 전진. 자, 이렇게 다음에 실린더 A가 후진, 실린더 B가 후진. 자, 이런 작업을 반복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반복하는 중에 요 비상, 그 비상정지 스위치를 눌렀습니다. 자, 비상정지 스위치를 누르면은 실린더 A가 전진하고 했고, 실린더 B가 이렇게 전진하고 있는 상태.
자, 전진하고 있는 상태에서 비상정지 스위치가 이렇게 눌러졌으므로, 자, 이렇게 눌렀으면 그 자리에 전부 다 중립 위치로 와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 멈춤이 되겠습니다. 그 실린더 B가 전진하던 중에 그대로 멈춰져 있는 상태가 되겠고, 자, 멈춰진 상태에서 우리가 원점 복귀, 자, 원점 복귀를 누르게 되면은 실린더는 이렇게 전부 다 원점으로 다 이렇게 후진을 하겠습니다. 자, 후진이 다 완료가 된 상태에서 요 피비포를 눌러서 해제를 합니다. 해제를 하고 피비원을 누르게 되면은 다시 실린더는 실린더 A부터 전진, 실린더 B 전진, 실린더 A 후진, 실린더 B 후진 이 작업을 반복을 하겠습니다.
예, 공압 회로와 어, 전기 시퀀스 회로가 완료되었으므로 이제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뮬레이션을 실시를 하고 이제 피비원 스위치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제 실린더가 전진, B가 전진, 후진, 자, 후진 완료되면은 중립 위치로 이렇게 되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전진이 완료가 되면은 이렇게 중립 위치, 중립 위치, 자, 이렇게 완료가 되고, 자, 비상 정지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비상 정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전부 다 중립 위치로 와서 그 자리에 이렇게 멈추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원점 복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실린더 모두 다 후진을 합니다. 후진을 하고 원점 복귀를 해제를 해주고 다시 피비원을 누르게 되면은 실린더는 다시 전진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진, 후진 이렇게 반복을 하고 비상정지 버튼에서 그 자리에 멈추고 원점 복귀해서 후진, 원점 복귀 해제하고 다시 시동 버튼 누르고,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 우리가 시퀀스 회로대로 동작하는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